해양수산 1분 뉴스.
12월 4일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주재로 해양폐기물관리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해양폐기물관리위원회는 해양폐기물 관리 정책의 심리 조정을 위해 해양수산부 장관을 장으로 하여 관계부처 차관급 공무원과 민간위원 등으로 구성된 다부처 위원회로 2021년부터 운영 중입니다. 이번 위원회에서는 제1차 해양폐기물 및 해양오염퇴적물 관리 기본계획의 중간 이행평가 결과와 변화된 환경을 반영한 기본계획 변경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주요 변경 내용으로는 해양 폐기물의 해상 발생원 관리를 강화하기 위한 어구통합관리 체계 구축, 외국 발생원 관리를 강화하기 위한 실태조사, 다자기구 내 공동대응 등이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 6개월간 실시한 육상 폐기물의 해양 유입 차단시설 설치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향후 계획을 논의하고 2025년 8월 스위스에서 개최된 제5차 UN 플라스틱 협약 정부 간 협상위원회 추가협상회의 결과와 앞으로의 진행 방향도 공유하였습니다.